제발 가라고. 제발 가. 오지마. 가라고. 가라고. 제발.
왜요?
아, 아니 안해.
게임 안 돼요.
제발 가. 아, 얘네들이 괴롭혀요. 아, 살려주세요. 아,
오래오래 가요.
또래오래 제발 좀 가라. 어디든 가. 어디.
아빠가 제일 나오신대요.
아, 제발 어디든 가봐. 아, 갔다. 아.
근데 나 여기
아, 여기를 꽉꽉 눌러줘야 돼요. 아, 종량제 비싼데 저희 돈 내고 쓰는 거잖아요. 네, 돈 아끼려다가 또 사고를 쳤네요. 네, 수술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 씨. 아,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어머. 죄송합니다. 또 죄송합니다. 네, 제가 또 사고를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테이프도 규제한다는데, 아, 내가 또 테이프를 쓰네. 아, 이게 뭐야. 네, 어쨌든 내일 하루치는 더 벌었습니다. 아, 요 정도 하루치 들어갑니다. 여기 아껴야 돼요. 아껴야 돼. 요즘엔 안 아끼면 돈 못 모읍니다. 아니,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돈을 나가는 걸 줄여야 돼요. 내일 하루치 더 벌겠습니다. 안 터지겠지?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러면 한 이틀은 더 벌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욜로네입니다. 오늘의 테마는 음료 2019년 베스트 음료를 선정하겠습니다. 레쓰비 마일드 1등을 했네요. 네, 1488개를 판매해서 1등을 차지했습니다. 맞나? 네, 2등이 조지아 카페라테 1349개. 와, 그 다음에 3등하고는 차이가 확실하게 벌어지네요. 오, 817개를 판 맥스커피가 되겠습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네, 이번엔 맥주를 보겠습니다. 맥주 1등. 오, 칭타오캔 973캔을 팔았습니다. 와, 저기 5번을 보시면 아사히캔이 있는데 아사히캔이 진짜 엄청나게 판매를 했었네요. 일본 수출 규제로 인해서, 예, 아사히캔이 안 팔렸지만 당당히 5위에 랭크됐습니다. 아, 물론 이거는 저희 점포니까요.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 하시는 게 담배를 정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담배가 왜 이렇게 검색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담배도 옵션으로 넣겠습니다. 2019년 1월 1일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 판매된 거고요. 담배 1등은 던힐 6mm가 되겠습니다. 오, 던힐 6mm 2032 갑을 팔았습니다. 이야, 914만원. 생각보다 매출은 적습니다. 그리고 세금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담배를 피지 않길 부탁드리겠습니다. 2등은 국내 브랜드죠. SF 프라임. 3등은 팔라멘트 아쿠아 5. 팔라멘트는 Phillip Morris 거죠. 그 다음에 던힐 1mm. 던힐이 이 연초 시장에서는 상당히 탑이네요. 근데 아쉽게도 전자담배 시장에서는 꼴등입니다. 그 다음에 히츠 퍼플, 히츠 블루, 레종 프렌치 블랙, 히츠 그린. 야, 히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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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츠 종류만 세 군데에다가 그 다음에 말보로, 필라멘트. 야, 웬만한 담배 시장은 정말 Phillip Morris가 석권을 하고 있네요. 이거는 지역 특색 각 매장에 따라서 조금씩 틀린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2주 만에 부모님 집에 왔어요. <laughs> 예, 경비실도 기다리고 있는 것 같네요. 잘 지냈어? 잘 지냈어? 잘 지냈어? 그래, 오랜만에 봤으니까 남은 차후추로 줄게. 오늘 경비 아저씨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있네. 이따 봐.